반려견 산책을 시켜주지 않고 집안에서만 지내게 되면 강아지들은 스트레스로 인해 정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행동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지내는 반려견들은 최소 하루에 한 번 이상 반드시 산책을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. 3차 접종까지 마치고 3개월째 저희에게 온 반려견 은심이랍니다. 집에 처음 올 때 몸무게 1kg의 아주 작은 아이였는데 20일 정도 지난 지금 1.5kg의 건강한 아이가 되었어요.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잘 놀고 어찌나 똥꼬 발랄한지 몰라요? 우다다다 비숑타임을 보고 있으면 이제는 산책을 나가야 되나? 이 넘치는 에너지를 발산시켜줘야 스트레스도 풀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새끼 강아지의 첫 산책 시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새끼 강아지를 처음 입양한 보호자분들이라면 다들 첫 산책 시기에 대해 고민하셨을 거예요. 왜냐하면 전문가들마다 그 시기가 달라서 혼란스럽더라고요. 어떤 분은 모든 접종이 끝난 후에 나가야 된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3차를 완료했다면 나가도 된다고 해요. 그런데 대체로 3차를 완료했다면 외출을 하는 게 좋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3차 접종 완료 시기는 강아지 사회화 시기와 맞물려 중요한 시기. 생후 2개월에서 6개월은 새끼 강아지의 사회성을 키우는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해요. 이 시기에 집에만 있게 되면 사회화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아 문제 행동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강아지들도 많은 경험을 쌓아야 올바른 성격이 형성된다고 해요. 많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한 것들을 종합해본 결과 3차 접종 이후에는 아직은 조심해야 할 것들도 많고 산책을 시작하는 시기라 보호자가 품에 안은 채로 집 주변으로 먼저 돌아보며 새끼 강아지에게 외부 자극들에 노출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. 4차 접종 이후에는 집 주변의 한적한 곳에서 새끼 강아지가 스스로 돌아다니며 냄새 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풀이 많은 곳 등 심장사상충의 위험이 있는 곳은 접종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겠고요. 오늘 첫 산책을 나온 은심이는 모든 게 신기하고 낯설겠죠? 여기저기 냄새 맡느라 너무 바빴어요. 5차 접종 이후에는 항체 검사로 항체 생성을 확인하고 다른 강아지들과의 접촉도 가능하고 자유로운 외출도 가능해요. 열심히 탐색 중인 은심이 좀 보실래요? 집안에서 목줄과 하네스로 산책 훈련은 해봤던 터라 목줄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는데 걸리적거리는지 자꾸 앉아서 털었어요. 유튜브에 산책 훈련 영상 보며 연습했지만 보호자 약간 뒤에 걸으며 따라오는 것이 좀 어려웠어요. 짧은 다리로 총총총 다니는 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앞으로 산책할 날이 많으니 차근차근 연습해보자. 오늘은 새끼 강아지 첫 산책 시기에 대해 알아보고 은심이의 첫 산책 보여드렸어요. 앞으로 산책 습관 잘 들여서 즐거운 산책했으면 좋겠어요.